여러분들께서 해변으로 여행을 가신다거나 해변을 방문하실 경우에는 해변 위에 쓰레기가 보이시는 대로 그것을 하나라도 주우셔서 쓰레기통에 버리시는 영상을 찍으셔서 저희에게 보내주시면 됩니다. 카메라로 찍으셔도 되고요. 핸드폰으로 촬영을 해주셔도 되고요. 일주일에 한 번 해변을 청소하고 있는 저희 바다지킴이들의 노력으로는 많은 곳에 오염된 해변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이러한 방법을 시행해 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바다지킴이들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새롭게 바다 환경을 여러분들과 함께 지킬 수 있는 제안 하나를 드려보려고 합니다. 어, 지난 일 년 동안 저희 바다지킴이들은요, 최선을 다해서 전국의 오십이 개 해변을 청소해 보았습니다. 그동안 많은 문제와 난관이 있었지만 저희 채널을 아껴주시고 사랑해주시고 관심과 배려를 아낌없이 주셨던 구독자분들과 애청자분들이 계셨기에 저희들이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이에 저희 바다지킴이들은요, 저희를 응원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저희들은 앞으로 더 열심히 노력하고 최선을 다해서 재미있고 뜻있는 영상을 제작해서 보다 더 많은 분들이 저희 채널을 시청하시고 지구 환경, 특히 바다 환경에 더 관심을 쓸 수 있도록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러나 점점 빠르게 그리고 더 많은 쓰레기들이 해양을 오염시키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은 여러분들이 보다 더 잘 알고 계실 텐데요. 아마 수많은 매스컴이라든가 신문지상 이런 것에서 다루어진 내용들이기 때문입니다. 해변 쓰레기들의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는 어민 또는 어부들에 의해 바다에 버려진 쓰레기들이고요. 나머지들은 우리들이 마구 소홀히 버린 쓰레기들입니다. 지금 우리는 이런 현실을 누구를 탓하거나 책임 전가를 하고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누군가에게 책임을 전가하고 나몰라라 하는 시기는 아니고요. 이제는 시간이 너무 없습니다. 지구의 이십구 퍼센트 면적을 차지하는 육지는 더 이상 쓰레기를 매립할 수 있는 공간이 턱없이 부족한 실정이고요. 설사 매립을 한다고 한들 제이 차 환경오염으로 인한 피해를 유발하기 때문입니다. 빠르게 진행되어지는 이런 상황을 우리가 외면한다면 우리는 지금까지 영화에서만 보던 그런 현실을 맞이하게 될 것이거든요.
예를 들어 월이라는 영화가 있고요. 또 인터스텔라라는 주옥 같은 지구재난 영화가 있습니다. 이 모든 영화는 지구 환경오염으로 인한 재난 영화인데요. 모두 오염된 지구를 떠나서 외계 행성을 찾아 떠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것이 곧 현실에도 지금 현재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미 미국에서는 지구인들이 화성 이주 계획을 이천이 년도서부터 시작했습니다. 우리는 왜 이렇게 아름다운 지구를 놓아두고 굳이 척박하고 나쁜 환경의 다른 행성으로 이주를 해야만 하는 걸까요? 이 모든 것들은 상상이 아닌 지금 현실입니다. 우리가 인지하고 깨달아야만 하는 심각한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저희 바다지킴이들이 이 채널을 운영하기 시작한 동기는 바로 이러한 부분을 깨달으면서부터 시작된 것이거든요. 누구의 도움 없이, 어떤 기관이나 정부의 지원 없이 순수하게 저희 자비로 지난 일 년간 해변 청소를 해왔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이 해변 청소는 할 예정에 있고요. 그러나 저희 바다지킴이들 두 사람이 최선을 다한다 한들 해양 쓰레기 치운 거는 계란으로 바위치기이고요. 빙산의 일각으로 결론 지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아무리 청소를 해봐도 티도 나지 않고요. 다음 날이면 또 그만큼의 쓰레기가 또 해변으로 밀려와서 오염이 되어지는 다람쥐 쳇바퀴 도는 그런 현실이거든요. 이에 저희 바다지킴이들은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요청하고자 합니다. 저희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 대부분은 바다를 사랑하시고 해변을 사랑하시는 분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이유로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바다지킴이가 되어서 저희를 도와주십사 부탁드리는 것입니다. 저희는 여러분들한테 어떤 금액이나 여러분들의 어떤 노동을 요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다만 여러분들께서 만약 해변으로 여행을 가신다거나 해변을 방문을 하실 경우에 해변 위에 보이시는 쓰레기가 있고 발견하신다면 그것을 하나라도 주워서 쓰레기통에 넣어, 넣어주시는, 버려주시는 영상을 핸드폰이나 카메라로 찍으셔서 저희에게 보내주시면 됩니다. 긴 영상이 아니라도 되거든요. 일주일에 한번 바다를 청소하고 있는 저희 바다지킴이들의 노력으로는 많은 곳에 오염된 해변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수가 없기에 이러한 방법을 시행해 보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오염된 해변과 바다의 실정을 보실 수 있고 아실 수 있고 느끼실 수 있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이렇게 모인 영상들은요, 저희 채널에서 매주 선별해서요, 저희 채널에서 소개시켜 드리고요, 멋진 영상 한 편을 선정해서 따뜻한 스타벅스 아메리카노 한 잔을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하는 이유는 지구 환경을 맑고 깨끗하고 아름답게 지키기 위함에 있지만, 그 전에 많은 분들이 환경이라는 주제에, 특히 저 바다 오염이라는 심각한 문제에 조금 더 관심을 써주시고요, 배려심을 가져주시고요, 행동해 주시기 바라는 마음에서 부탁드리는 겁니다. 저희 두 사람이 아닌 이 운동에 참여하시는 모든 분이 바다지킴이, 더 나아가서 환경지킴이의 마음이 되시길 바라는 마음에서입니다. 물론 이 운동을 진행하면 많은 어려움과 난관이 있을 수 있습니다. 특히 저조한 참여 또한 각오하고 있고요. 하지만 이런 결과가 나온다 할지라도 저희 바다지킴이들은요, 쉬지 않고 꾸준히 이 운동을 실천해 나아갈 것입니다. 이에 많은 분들의 영상 참여와 관심, 그리고 실천이라는 명분을 가지고 저희들과 우리 지구, 우리의 삶의 터전인 지구를 지키고 가꾸는 일에 꼭 동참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보다 더 자세한 사항은 아래 내용란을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바다지킴이가 되어 저 아름다운 바다와 해변을 맑고 깨끗하게 만드는 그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가 직접 실천하고 움직일 때입니다. 함께 노력해 주시고요. 여러분들의 영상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바다지킴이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